에이아이와 ChatGPT의 세계, 그 미래를 당신의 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무엇인가요? 뇌가 세포로 만들어지지 않고 코드로 만들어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AI 또는 인공지능은 학습하고 적응하고 심지어 의사결정도 내릴 수 있는 스마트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AI 세계에는 언어 모델이 있습니다. 이를 인간과 같은 텍스트를 이해하고 생성하는 에이아이의 단어 마법사라고 생각하세요. 오픈에이아이가 개발한 AI 세계의 스타인 ChatGPT를 입력하세요. 그런데 무엇이 특별할까요? ChatGPT는 단순히 응답하는 로봇이 아닙니다. 스토리를 작성하고 쿼리에 응답하고 심지어 코드까지 작성할 수 있는 정교한 언어 모델입니다. 기술과 창의성의 결합으로 탄생한 ChatGPT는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간단한 답변부터 복잡한 지침 이해에 이르기까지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대답 그 이상입니다. 상호작용을 통해 배우고 피드백을 통해 더 나아지며 심지어 유머 감각까지 갖추었습니다. 이 디지털 천재를 탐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ChatGPT의 세계로 뛰어들어 에이아이가 게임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지켜보세요. 더 궁금하신가요? 구독하고 에이아이를 통한 이 놀라운 여정에 동참하세요. 다음 시간까지 스마트하게 소통하세요.